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어, 저번 주 시황부터 굉장히 좀 많은 정보를 드리느라고 말씀을 못 드렸거든요. 일단 어, 제가 생각하기로는 헝다 사태는 우리나라 증시에 많은 영향을 미칠 겁니다. 어, 특히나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어, 아시아 증시에 굉장히 조금 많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일단 전망을 하는데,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오늘 준비한 헝, 헝다 사태의 핵심, 헝다 사태의 핵심, 발음이 좀 많이 어렵네요.
네.
<laughs> 예, 거기에 대해서 일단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으니까 제가 굉장히 조금 어, 쉽지만 자세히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헝다 사태의 핵심은요, 부채 규모가 약 한 삼백오십오조 정도 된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부채 규모가 삼백오십오조냐 뭐 사백조냐 이거에 대한 문제는 아닙니다. 어, 부채 구조의 문제라고 어, 제가 그 추석 특강에도 굉장히 조금 많이 말씀을 드렸거든요. 구조의 문제다. 부채 규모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리만 브라더스 사태하고 굉장히 조금 비교를 많이 하는 이런 분석들, 그리고 뉴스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그 뉴스 기사들을 이해를 하지 못하시는 이제 시청자분들도 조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핵심을 조금 짚어드리면 어, 이겁니다. 어, 쉽게 말씀을 드리면 A라는 회사와 B라는 회사가 있는데 A 회사가 B 회사에 자금을 빌려줬다라고 하면 A 회사는 어, B 회사에 받을 채권이 생기겠죠. 받을 돈이 생깁니다. 근데 이 받을 돈을 담보로 C 회사에서 A 회사가 또 돈을 빌릴 수가 있고요. 그럼 어떻게 되죠? C 회사는 A 회사에 받을 돈이 또 생깁니다. 자, 이 받을 돈을 담보로 C 회사는 D 회사에 돈을 또 빌립니다. 그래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발점은 어떻게 되느냐? A 회사가 B 회사에 돈을 빌려준 요 첫 번째 구조로 인해서 이 보이지 않는 채권들이 또 채권을 만들게 되고, 또 C 회사의 채권, D 회사의 채권, E 회사의 채권이 계속 순환적으로 수백 개, 수천 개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A 회사, B 회사의 이 채권 채무 관계 하나로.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역피라미드를 조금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맨 밑에 A와 B 회사의 채권 채무 관계, 그 이외에 A와 C 회사, 뭐 C와 D 회사 이런 채권 채무 관계가 역피라미드로 어, 생성이 된다라고 하면 A와 B 회사, 그러니까 A 회사가 B 회사에 자금을 빌려줬는데 B 회사가 A 회사에 이 돈을 못 갚는다라고 하면 그 위에도 못 갚고 그 위에도 못 갚고 그 위에도 못 갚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피라미드가 다 한순간에 다 지워지게 되는 거거든요. 다 무너지게 되는 구조예요. 이게 뭐냐? 이게 리만 브라더스 사태입니다.
파생 상품이나 아니면 파생과 비슷한 그런 구조로 채무 구조가 엮여 있기 때문에 소위 얘기해서 한 군데에서 빵꾸가 나버리게 되면 모든 것이 와르르 무너지는 이런 현상. 근데 이 돈을 빌리고 빌리는 이 자금들, 이 루트들이 어, 세계 각국의 은행들과도 연결이 돼 있고 어, 헤지펀드나 이런 펀드들과도 연결이 돼 있던 거죠. 그래서 리만이 무너졌을 때 미국 자국 내에서 끝나지 않고 세계 증시가 휘청거리는 이런 현상을 보여줬는데, 자, 헝다 사태 같은 경우에는 일단 뉴스로 지금 나온 것들은 이런 구조는 아닙니다. 이런 구조는 아니기 때문에 어, 리만 브러더스 사태와는 다르다라는 뉴스가 지금 나오고 있고, 어, 제가 보기에도 일단은 그거는 맞는 것 같은데, 우리가 사실은 어, 한 가지 조금 생각을 해야 될 건 뭐냐면요. 중국은 아직 사회주의 국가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정보가 다 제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의를 요하는 게 일단은 굉장히 당연하고, 당분간 하반기에는 최대 이슈가 될 만한 성격임에는 분명한데, 자, 이 여파가 어디까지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지금 뉴욕 증시를 좀 보게 되면 오늘 급락을 하는 건 지표의 영향이다 라고 일단 보는 게 조금 맞을 것 같은데, 음, 우리가 헝다 이슈가 생기고 나서 어, 이틀 동안 어, 어, 나스닥 선물 지수가 칠백 포인트가 굉장히, 칠백 포인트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반등을 주고 있고 조금 사태가 진정이 되는 면이 있지만, 어, 지금 항생장을 보면 그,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항생장은 어, 반등을 준다, 조금 진정된다라는 모습을 보이기보다는 어, 다시 또 급락을 위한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 어, 기술적 반등, 뭐 반발적 매수 이 정도로 표현을 하는 게 적절해 보이고요. 두 번째 가장 큰 이슈는 뭐냐면, 어, 우리 이제 당연히 미국 증시를 따라가는 게, 어, 거의 정설이지만 이 미국과 우리 아시아 대륙, 대륙 간의 그런 관계를 조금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아시아를 이끌고 있는 거는 지금 중국 위안화입니다. 예. 일본은 뭐 십 년 전부터, 어, 소외되어 있고 지금, 어, 중국이 거의 아시아 증시를 이끌고 있는데, 어, 그 원초적인 거를 조금 생각을 해보면 사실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마찬가지고 부동산의 거품이 굉장히 많이 껴있거든요. 자, 그럼 헝다 이슈가 지금 왜 문제가 되느냐? 헝다 사태를 만든 것은, 어, 중국 정부다라는 게 사실은 정설입니다. 예. 어, 시진핑이 연장을 위해서 지금 경제 구조나 아니면 부동산 버블을 잡기 위해서 기업을 잡고 있다라는 게 사실은, 어, 정설이고, 거기에 헝다가, 어, 중국 정부의, 어, 어, 미운 털이 박혀서 걸렸다라는 게 일단은 정설이기 때문에 이 헝다 사태의 핵심은 제가 보기에는 어, 부동산과 연결되어 있는 거고요. 어, 부동산의 버블을 잡기 위해서 중국 정부가 이 헝다 사태를 키웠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지금 삼십이 일, 지금 한 이십팔 일 정도 남았습니다. 어, 헝다가 이자를 지급을 못했습니다. 예, 헝다가 이자를 지급을 못할 것이라고 제가 노란톡이나 방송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고요. 이자 지급을 거의 한 푼도 못한 걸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 이자 지급을 두 가지 사례로 좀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 달러에 대한 이자가 있고 두 번째 위안화에 대한 이자가 있습니다. 달러에 대한 이자는 지금 한 푼도 못 갚았다라는 게 지금 뉴스에 나오고 있고, 이 위안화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정확한 정보는 없습니다만 아마 현물로, 헝다가 가지고 있는 현물로 대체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사실은 현금이 없는 거예요. 헝다는 지금 현금을 끌어올 데도 없고, 그러면 한 이십팔 일 정도 있다가 중국 정부가 도와주지 않아서 디폴트 상태로 가서 파산을 하게 되면 이 중국 내에 있는 부동산 시장도 굉장히 많이 타격을 받을 것이고, 어, 그에 따라서 우리, 어, 우리나라의 부동산 시장이나 아니면 증시에도 굉장한 조금 타격이 되지 않을까. 더 나아가서는, 어, 아시아 증시, 어차피, 어, 경제로 있어서는 아시아의 맹주는 중국이 맞거든요. 현재 상황은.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타격을 입는다라고 하면 당연히 아시아 쪽, 어, 자금도 많이 빠져나갈 것이라고 그렇게 보기 때문에, 음, 지금 이 헝다 사태가 미국 입장에서는 사실 별게 아닐 수가 있는데 아시아 경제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이슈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사실은 이거를 주목을 해야 되고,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드리면 디포, 디폴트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헝다는요. 아마 중국이 도와주지 않을 겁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중국이 그렇게 만들었는데 거기에서 또 자금을 투입해서 이걸 살려준다? 요거는 사실은 좀 넌센스라고 보기 때문에, 어, 한 달 후에 디폴트가 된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어, 한국 증시에도 굉장히 조금 악재가, 어, 있지 않을까. 전체 아시아 시장에 악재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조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